그래가지고 걔네 공무원이 잘 전화번호를 잘못 기재를 해서 내가 왜 이런 불편함과 손해를 보면서 살아야 되냐. 그럼 나보고 굶어 죽으라는 거냐. 돈이 안 나오면. 그래, 그거 따져야지. 주민센터 가가지고 따지고, 구청이랑 그럼 구청에 그 담당자가 있으니까 그 사람이랑 또 얘기를 해봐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 그래서 그거 얘기해야지. 하... 아무튼 그래서 나는 오래 못 기다리고 일주일 정도만 기다리겠다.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까지 어떻게든 마련해라. 나 지금 다음 주까지 쓸 돈은 있는데 어? 그 일월 달부터 쓸 돈이 없다. 그럼 나 굶으라는 거냐? 나 노, 노, 뭐 노숙자 하라는 거냐? 막 따져야지. 하... 제가 이런 얘기까지 하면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어, 그냥 얘기할게요. 제가 부모님이 안 계세요. 그, 그리고 형제지간에는 이런 돈거래가 그렇게 뭐, 어, 뭐라지? 의무가 아니잖아. 의무. 의무는 부모한테 돈을 받거나 부양할 책임이 있으니까. 아니면 내가 부모님을 부양하거나 그런 의무가 있잖아, 서로. 근데 이제 형제간은 그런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제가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나라에서 수급비를 받아요, 매달. 하... 그리고 막 아무튼 히, 막 혜택이 되게 많아. 뭐 의료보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각종 복지란 복지를 다 받고 있는데, <coughs> 그리고 이제 이제 임신을 했으니까 이제 임신 그런 진료비 목적으로 백만 원도 이제 일월에 신청해서 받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출산하면 또 출산용품이 또 따로 나오고, 그리고 또, 또 뭐가 있었는데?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신청을 하면 받을 수 있는 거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막 돈이 막 엄청 여유롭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업, 막 그, 막 모자르지 않아. 왜냐면 주거급여, 뭐 생계급여, 뭐 이것저것 다 나와요. 필요한 그 품목에 대해서. 그리고 막 뭐 김치도 주고 종량제 봉투도 주고, 그리고 막 식품 같은 것도 싸게 팔고, 어, 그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어, 모자라는 거 없이, 그러니까 풍족하진 않아도 모자람은 없이 모든 혜택을 누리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의료보험이 조금 더 혜택이 더 높아져가지고, 아, 병원에 가면 제가 한 약국 가면 오백 원밖에 안 내고, 몇만 원이 막 십만 원 나와도 오백 원밖에 안 내고, 그리고 진료를 받아도 천 원 이상이 안 나와. 아니면 많이 나와봤자 천오백 원? 평균이 천 원이에요. 그래서 저는 병원을 그래 자주 가는 이유가 돈이 없어도 무조건 갈 수 있는 거지. 천 원밖에 안 내니까. 그래서 아무튼 아, 아무튼 그래서 지금 아, 요번 달에 되게 살 거 많잖아요. 근데 삼십만 원, 한 삼십, 한 사, 오만 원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일 가서 그거를 다음 달에 같이 준다는 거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보니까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그 공무원이 전화번호를 잘못 기재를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거지. 그래서 내일 가 찾아가서 그거 전세 계약서를, 전세 계약서랑 도시가스도 할인이 되거든요. 전기, 전기세도. 근데 한전은 전화하니까 그냥 주민등록으로 해가지고 그거 수급자인지 확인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거로 바로 신청이 됐는데 도시가스는 주민센터를 가서 신청을 직접 해야 된대요. 그래서 내일 좀 바쁠 것